안녕하세요. 오늘은 철권 팔 한국과 파키스탄 선수들의 칠 대 칠 국가 대항전에 대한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숲 네이션스컵 철권 팔 한국 vs 파키스탄 칠 대 칠 경기 격투게임 에스포츠에서 한국과 파키스탄이 철권 최강국 타이틀을 놓고 격돌했습니다. 철권 칠까지는 파키스탄이 독보적인 강세를 보였지만 철권 팔 출시 이후 한국 선수들이 연이어 주요 대회에서 우승하며 최강국 논쟁에 다시 불을 붙여왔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철권 팔 시즌 일을 마무리하는 시점에 누가 철권 최강국인지 가르기 위해 한국과 파키스탄의 칠 대 칠 대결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 일부터 십육 일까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대회의 첫날은 철권을 대표하는 선수들이 맞붙는 레전드 매치로 시작됐습니다. 이 시범 경기에서 한국의 엣지, 울산, 무릎 선수는 파키스탄 최강 플레이어를 상대로 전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특히 전 세계 철권 팬들의 이목이 집중된 무릎 선수와 아슬란 애쉬 선수의 양팀 주장 간의 십선 대결에서 무릎 선수가 십 대 이로 압승을 거두며 이번 대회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였습니다. 둘째 날에는 본경기인 칠 대 칠 엔트리 방식 대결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파키스탄이 칠 대 삼으로 승리하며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이날은 정말 초반부터 몰아치는 압도적인 파키스탄의 공세에 시합 내내 한국팀이 끌려가는 흐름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누만 선수의 스티브가 단연 돋보였습니다. 팽의 허브를 연상케 하는 절묘한 거리 조절 타이밍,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한 콤보를 만들어내는 숙련도, 그리고 창의적인 셋업 플레이까지 그야말로 완벽한 경기력을 선보이며 전 세계 철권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마지막 날 팀 매치에서는 경기 초반에 한국이 팔 포인트를 먼저 내주며 불리한 상황에 몰렸습니다. 하지만 결국 한국팀은 구 대 구 동점까지 따라잡으며 대역전의 가능성을 보여주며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시합이 연이어 펼쳐졌는데요. 그러나 머슬아머를 밥 먹듯이 쓰며 기존의 킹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버린 더 존 선수와 아슬란 애쉬의 총애를 받는 젊은 피 하피즈 탄비어 선수의 과감한 이지선다로 무장한 클라우디오에게 연이어 패배하며 결국 십삼 대 구로 파키스탄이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한편 이번 대회에서 경기 도중 아슬란 애쉬의 돌발 행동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마지막 날 아홉 경기에서 아슬란 애쉬 선수는 전띵 선수와 대결에서 승리한 후 카메라를 응시하며 목에 손을 긋는 듯한 퍼포먼스를 선보였는데요. 이 장면이 전 세계에 중계되어 논란이 되었습니다. 아슬란 애쉬 선수는 이 퍼포먼스를 사전에 준비한 것이라고 밝혔으며 그 배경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Okay, okay, wait a minute. Oh, wait a minute. Arslan Ash could very well be going home.
And the wall thrown.
Drum roll, please, the Nick Cannon.
And you go into the sky. Not done yet. One touch. And the low to close it out. John Ding.
A showstopper just eliminates.
Eliminates. My man is in shock. He can't believe it.
Huge stop sign.
Whole day ruined. My man is done. He was like, what the?
So many brackets busted. JeonDDing puts the silencer on it. Huge upset win over.
John Ding की actually बात करते हैं एक second के लिए। बड़ा वो viral हुआ था, उसने आपको हराया था, उसने गेम लिया था फिर तो when he did that क्या आपको कुछ फीलिंग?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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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 नहीं, मैंने देखा ही नहीं।
अच्छा,
अब मुझे पता ही नहीं उसने किया भी है। वैसे बाद में लोग मैं कहा सही है करना तो कोई मसला नहीं। <laughs> लेकिन मैंने मौके पे नहीं देखा, क्योंकि जब आप हार रहे होते हो तो आप अपनी स्टिक पैक कर रहे होते हो, फिर आप जा रहे होते हो यहाँ पे और वो अपने एक्शंस कर रहे होते हो, तो आप देखते नहीं। तो मैंने नहीं देखा, अभी तक नहीं देखा मैंने।
बाद में देख के जब सुना तो क्या फील हुआ?
सुना मैंने, हाँ। मैंने कहा वाकई किया है? कहता हाँ किया उसने। हम्म, अच्छा।
एक्सपेक्टेड नहीं था?
ना, थोड़ा सा unexpected.
But do you hope कि he is in the team just so you can face off with him again?
Yeah, I didn't want to face him.
최강국 논쟁 더욱 뜨거워지다. 이번 경기 결과로 철권 최강국 논쟁은 더욱 격화될 전망입니다. 한국이 철권 팔 시즌이에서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할지, 파키스탄과 한국이 지금처럼 최강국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한 싸움을 이어갈지, 다가올 이천이십오 철권 팔 시즌이의 대회가 더욱 기대됩니다. 그럼 또 다음 소식에서 만나요. 안녕.